오늘 모처럼 저희가 셋째 주 휴무일 일요일인데 어, 진도에서 새벽부터 네 시에 일어나셔가지고 오신 분이 계세요. 그런데 들깨를 지금 제, 직접 진도에서 재배하신 들깨를 육십 킬로그램를 가지고 오셨어요. 건조를 직접 해가지고 오셨답니다. 그동안 두어 번의 통화로 건조 방법도 가르쳐드리고 이렇게 했는데, 어, 진짜 엑스트라 버진급 냉압착 생들기름을 짜기 위해서 이렇게 진도에서 오셨어요. 그래서 지금 짜고 있습니다. 지금 한번 짰고요. 보여드릴게요. 자, 이게 바로 엑스트라 버진급, 어, 냉압착 생들기름입니다. 자, 제 손 지문이 다 보이죠? 이렇게 처음에는 이렇게 맑아요. 어, 너무 예쁘죠. 색도 예쁘고 또 맛도 정말 좋습니다. 이렇게 기름 이렇게 짜러 오셨는데, 냉압착 생들기름 짜러 오셨는데 혹시 뭐, 어, 어디가 아프셨던 데라도 있으셨어요?
아, 암 수술했어요.
네. 암 수술하시고 지금 언제부터 이걸 드시, 드시기 시작했어요?
뭐 언제로는 한 십 년 전부터 먹기 시작했어요.
어, 십 년 전부터. 혈관에 노폐물이 낀 분들, 그러면 노폐물을 제거한다 해주면은 뭐가 이렇게 원활하게 흐른다면 그래서 참 좋은 기름인 것 같아요.
근데 지금 같은 경우 내가 병원에 가서 피 검사를 하면요, 나이가 사십오 세로 나와요.
아, 그 혈관 나이가 사십오 세로 나와요.
예, 예.
어, 그러면 일 년에 이걸 몇 병이나 드셨어요? 보통
일 년에 보통 꽤 십 킬로그램 정도 들깨를 짜가지고 먹었죠, 계속.
십 킬로그램 정도.
이제 시- 지금 먹은 지가 한 십오 년 되었으니까.
음, 음,
내 나이가 지금 내일 모레 칠십인데 혈관 나이가 <laughs>
오, 예. <laughs> 예. 아, 그런, 어, 예.
이게 나는 고지혈증도 없고, 당뇨도 없고, 혈압도 없고.
음, 음. 이게 어쨌든 간에, 어, 어쨌든 간에 최악이었잖아요. 수술하실 때는.
그래요.
예, 그런데 이제 그 수술을 하시고 좀 어떤 다른 노력도 하시고 또 이 들기름이 좋다는 걸 그때 아셨어요.
그때 알아가지고 먹기 시작한 것이 지금까지 먹었고, 근데 힘도 생긴 거죠.
음. 예, 예. 자부심도 있고 또 내가, 어, 또 아프신 분들 또 건강을 또 좀 일조를 한다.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릴 수 있다 하는 그런 마음도, 예.
이게.